현재로서는 발현 목격 중인 중에서 저와 이반카 야콥 3명만 10가지 비밀을 다 받았습니다. 제가 비밀을 전할 신부님을 골랐는데, 페탈 루비치치 신부님이십니다. 열흘 전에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제가 신부님께 알려야 합니다. 그리고 신부님과 저는 7일간 기도와 단식을 하고 3일 전에는 신부님이 모든 이에게 알릴 것입니다. 신부님은 선택의 여지 없이 알리셔야 합니다. 성모님이나 하느님의 의지이기 때문에 따라야 합니다. 성모님은 늘 비밀에 대해 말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모님은 어머니 같고 하느님은 아버지 같기 때문에 아무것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성모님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두려워하라고 하십니다. 매달 이일 다시 오셔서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모든 자녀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모님은 너희 모두가 가장 아름다운 꽃다발을 내 아들에게 주기를 바란다라고 저를 통해 전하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매달 2일 오시는 것입니다. 우린 인간이기 때문에 비밀에 대해 궁금해하지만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느님의 뜻입니다. 여러분이 어디서 왔는지 생각하고 하느님 앞에 내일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과연 하느님 앞에 설 준비가 되셨습니까?